어? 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완전 이 미터 앞에 석축 타고 오는데요. 아, 왔는데 방금. 아, 진짜 왔는데. 아, 맞다. 너무 작다. 루어꾼은 루어죠. 네. 한 마리 시작하고 갑니다. 우선 석축 바닥 맨 끝에를 시작으로 올라와야 돼. 바닥 이렇게 밋밋하게 오다가 석축이 딱 시작되는 그 부분부터 딱 릴링을 제대로 해주면 돼. 바닥을 천천히 끌고 오다가 뭔가 탁 걸리는 그 지점, 석축이 딱 시작되는 그 지점부터 일정하게 retrieve를 해주면 되는 거지. 이게 뒤에 조금 자를까? 웜이 너무 큰 것 같은데? 뒤에 좀 자르면은 괜찮을 것 같잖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한 번도 안 해봤죠? 웜 뒤에 자르고. 웜 자르는 사람이 어딨어? 그죠? 뒤에 웜을 좀 잘라보자. 얘 너무 숏 바이트가 너무 많이 나. 숏 바이트가 너무 많이 나서 웜 뒤에 잘랐어. 보이죠? 웜 뒤에 잘랐어. 액션은 깨지는데 숏 바이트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낚시하는 사람 없잖아. 제가 처음이겠죠? 웜, 웜 꼬리 잘리고 이러면은 웜 바꿔버리지. 액션 한번 볼게요.
어? 액션 나와요. 조금. 액션 조금 나와. 잡으면 인정? 잡으면 인정? 오늘 저 같은 체력인 거죠. 따지고 보면은. 저도 원래 낚시할 때는 어? 뭐야? 뭐야? 오케이. 봤지, 봤지? 자, 꼬리 자른 웜으로 잡았습니다. 꼬리 자른 웜으로. 숏바이트가 안 나. 꼬리 자르니까. 얘네가 이 꼬리만 자꾸 물어 뜯으니까 숏바이트가 계속 나는 거야. 꼬리를 반절 잘랐는데 확실히 숏바이트는 안 나요. 남들이 안 하는 거. 그러면 잡으면 기분 더 좋아. 아무튼 항상 후원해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어? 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와우. 자, 이거는 우럭이다. 이거 에러가 아니야. 우럭이야. 보이시죠? 딱 이십이 되겠다. 이십이. 이십이. 방생 사이즈야. 이십이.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그냥 막 가버리면은, 낚시를 할 줄 아는 사람이면은 그냥 인사만 하고 가려고 했는데, 조심 조심. 지금 물이 빠진 상태라 물기가 있어가지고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어, 캐스팅 좋은데? 보공돌 어마어마하게 하지, 거기. 어. 눈이, 눈이 부시니까. 그래서 캐스팅하고 액션 주면서 끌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어, 밑걸림이 조금 있었다라고 만약에 생각을 하면은 지그 헤드 바로 윗부분을 한번 확인해야 돼. 스크래치가 있나 없나를. 만약에 스크래치 조금만 있으면은 캐스팅을 세게 했을 때 원줄이 다 터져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캐스팅이 됐다고 해도 물고기가 만약에 우럭 한 삼 자 정도가 잡히면은 백 퍼센트 터져요. 그래서 쓸려있나 안 쓸려있나를 확인해요. 계속 낚시하면서.